처음 접근하는 분들한테는 어찌 보면 아프리카 입문서로서의 기능도 할 수 있는 드라마예요.
그럼 지금부터 저희의 개발 인사이트 3편을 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되게 색다른 분을 저희가 한번 모셔봤어요. 이 김한별 큐레이터님을 모셨고요.
안녕하세요. 김한별 큐레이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개발 협력을 하면서 예술은 어떻게, 문화는 어떻게 접목을 시킬 수 있을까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많이 좀 봤었는데, 네네.
맞아요. 네.
그래서 되게 특별하신 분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세네갈에 있었으니까 이제 무슬림이 굉장히 이제 많은 지역이었어요.
음.
저 있을 때는 IS보다 알카에다가 있었을 때인데 거기를 있다 보니까 이 여성들과 그 남성들에게 과연 어떤 것이 필요하고 같이 잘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가가 좀 이슈가 되더라고요.
음, 음.
그가 개발의 한 안에 여성이 그냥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 개발이라는 큰 것과 남성과 여성 뭐 그래서 다른 성도 있겠지만 일단 크게 본다면 그 젠더라는 게 같이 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음.
네, 그래서 양성평등이라는 것을 잡고
그것이 매스미디어에서 어떻게 표현되고 구현되는가를 여러 가지 사례를 들어서 이제 논문을 썼죠.
네. 네, 네. 네.
아프리카를 대상으로 하거나 아프리카에서 제작된 이런 영상물을 우리가 거의 모르죠. 그것에서 또 양성평등이란 걸 코드를 끄집어낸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원래 많이 봐야 되잖아요.
네.
이런 걸 하려면.
네, 네.
또 드라마도 좋아하시고.
네, 저 좋아해요.
요새
<laughs> 네.
<laughs> 한번 준비해와 주신 거를 이제는 한번 설명해 주시면서 같이 진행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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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지리아가 가장 큰 이유가 있었어요. 넷플릭스에 버금가는 플랫폼이 하나가 있어요. 나이지리아에.
아.
아이로코라고. 넷플릭스가 힘을 못 써요. 나이지리아에서. 아이로코라는 스트리밍 OTT 플랫폼이 정말 많이 활용이 되고, 그리고 나이지리아가 그쪽 아프리카 쪽에서는 굉장히 많은 경제 성장률을 보이고 있으면서 영어권이기도 하고, 그리고 날리우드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세계 3대 영화권.
맞아요.
<laughs>
세계 3대 영화권 중에 하나가 바로 아프리카 나이지리아. 날리우드라는 영화 산업이 아주 크게 있어요.
아.
그래서 영향력과 파급력이 정말 크겠구나. 그리고 이게 비즈니스 사업 모델이 되겠구나. 사회 전반을 변화시키는 중요한 하나의 혁신 요소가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나이지리아를 선택을 하게 된 거죠. 가장 중요한 게 나이지리아가 이게 기술 발달로 인해서 기기 보급률이 굉장히 높아요.
음.
주변국들에 비해서.
아.
일단 노트북은 많이 없어도 핸드폰은 다 갖고 있고요.
음. 음.
한국보다 더 빨리 아이폰이 들어오는 게 아프리카더라고요. 근데 나이지리아는 그보다 더 빨리 정발이 되는 그런 나라였어요.
음.
그래서 특히 그리고 여기서 만들어지는 영화가 65%가 영어로 그리고 나머지 35%가 현지 언어로 만들어지는데 특히 영어로 만들어지는 영화는 주변국의 불어로 다 더빙이 되거나 이렇게 돼서 파급이 굉장히 많이 돼요.
음. 음.
음.
아프리카 3대 혁신 국가예요. 나이지리아가 독보적으로 서아프리카에서 그 스타트업이 가장 활발하고 그리고 뭘 해도 팡팡 뛰어오르면서 잘해요. 혁신성 DNA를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그런 이유로 나이지리아를 주제로 잡았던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제가 프로젝트 이제 사례 연구를 조금 몇 개 했어요.
아.
이제 우간다 농촌 여성 폭력 근절을 위한 대중매체 연구랑 MTV 슈가 시리즈 그리고 이제 TV5 몽드 아프리크에서 하는 이제 TV 시리즈 쪽 이제 들어간 내용을 몇 개 이제 찾아갖고 좀 보기도 하고 이제 논문도 찾아보고 했는데 우간다 사례 같은 경우에는 지역 농촌 스팟으로 접근을 한 거예요.
음.
68개 지역과 48개 지역을 나눠갖고 양쪽 이제 그룹을 지어요. 그래서 이제 한쪽 그룹에는 그냥 헐리우드 영화를 보여주고 한쪽 그룹에는 헐리우드 영화 중간중간에 한 4, 5분짜리 폭력에 대한 영상을 넣어요. 중요한 게 이게 현지어로 보여줬다는 거. 왜냐면 우간다 지역도 상당히 이렇게 불안한 지역이었잖아요.
네.
네.
커뮤니티 안에서의 폭력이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그런 거를 보여줬던 대조 집단이 높은 응답률로 폭력에 대한 내가 당한 폭력에 대해서 신고를 하고 얘기를 할 확률이 증가를 했다는 거예요. 가장 놀라웠던 점이 여성뿐만 아니라 같이 봤던 남성도
음. 음.
아.
같이 증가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적이지만 되게 의미가 있었던.
어느 정도 당연한 문화적 전통 아닌가라고 그냥 버텼을 가능성이 큰데 거기에 이제 외부적인 폭력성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어떤 제3의 매체를 보면서 본인들이 스스로 자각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됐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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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들 이거 꼭 해야 돼. 막 이게 아니고 그냥 보여준 거잖아요.
그냥 보여줬는데도 아, 스스로 느끼는 그런 게 더 크죠.
네. 네.
네. 네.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 본인 문화에서는 폭력 이런 게 너무나도 당연시되다가 다른 나라에서는 아 그게 아니구나를 알게 되면은 조금씩 변화가 생길 수 있죠.
이게. 네. 네. 네, 네. 맞아요. 2015년부터 17년까지 이어졌던 프로젝트인데 이 자체로 그 지역적으로 접근했던 거에 되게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음.
음.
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주로 본 게 MTV에서 했던 슈가 시리즈랑 이제 TV5 몽드 아프리카에서 했던 저 두 시리즈 이제 진행하는 건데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슈가 시리즈랑 세라비 시리즈는 유튜브에 들어가셔갖고
음. 음.
음.
슈가 MTV, 뭐 슈가 나이지리아, 뭐 슈가 케냐, 슈가 남아공 뭐 이렇게 치면은 전 시리즈를 다 보실 수 있어요.
네. 이게 아프리카에서 만들었다고 하는 느낌이 좀 들 정도로 잘 만들었어요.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게 이제 슈가는 보건 그리고 세라비도 보건 쪽인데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이제 벗어나서 이제 앞으로 할 저 브리짓 담버 이쪽은 이제 민주주의와 정치 참여로 이제 약간 그 패러다임이 변화했다는 거, 요거를 이제 위주로 조금씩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음.
슈가 관련된 내용을 조금 더 이제 자세히 드리자면은 슈가를 유튜브에서 이제 찾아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일단.
거의 글로벌 스탠다드로 만들었죠.
네.
기본적으로는 에이즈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 게 목적이긴 하나 그거를 스토리 안에 잘 녹였죠.
네.
예를 들어서 피검사하고 기다리는 몇 분 동안에 그 사람들의 심리 묘사, 아, 나 걸리면 어떡하지?
네. 맞아.
걸리면 어떡하지? 하는 그 짧은 기간에 그런 것까지도 잘 신경을 쓰면서 심리 묘사도 뛰어나고 영상도 뛰어나고, 그러니까 헐리우드 영화처럼 또 이렇게 찍은 것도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스토리와 뭐 영상 뭐 여러 가지를 다 잡은 뭐 이런 시리즈인 것 같아서 이건 충분히 아프리카 밖에서도 성공할 수 있다고 봐요.
네.
그래서 처음 접근하는 분들한테는 어찌 보면 아프리카 입문서로서의 기능도 할 수 있는 드라마예요.
일단 시즌 1에서부터 이제 원조 교제 굉장히 자극적이죠.
네네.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해요. 근데 이게 이제 청소년 보건과 관련된 얘기니까 뭐 강간, 뭐 성매매, 동성애, 그리고 뭐 HIV 검사라든지, 그리고 중요한 콘돔 사용에 대한 거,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발전을 해서 성불평등에 대한 거, 그리고 이제 시즌 4를 우리가 조금 더 눈여겨 봐야 되는데 여기가 엘튼 존 에이즈 재단이랑 이제 같이 이제 더 들어왔는데 여기서 캠페인을 벌였어요.
음. 음. 음.
재밌는 게. 그래서 이제 전국으로 돌아다니면서 인식 개선 운동을 같이 했어요.
음.
그 배우들 막 돌아다니면서 막 뭐해 뭐해 이러면서 교육 운동이랑 캠페인 운동, 인식 개선 운동을 같이 시키는 거예요.
아.
이게 시즌 1, 2, 3에서는 이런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 인상 깊었고, 2015년부터 우리가 좀 많이 봐야 될 게 핸드폰이나 이런 기기가 많이 배급이 되면서, 예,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굉장히 이제 상호 소통이 되게 많아졌었어요.
음. 네, 스마트폰.
이런 미디어의 발전이 이제 이런 사업과 만나서 어떻게 캠페인화돼서 결과를 낳았는지 이제 그 뒤부터 계속 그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네.
음.
처음에 HIV 에이즈 캠페인으로만 알고 있었던 일반의 인식을 확 사실은 바꿔서 사랑, 그다음에 청소년 간의 우정, 나아가서는 사회폭력까지도 이 개념을 다 확장시켜서 전반적인 사회 이슈에 대해서 젠더 관점에서 고찰하는 좋은 기회를 정말 제공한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케냐로 시작했지만 나이지리아, 뭐 남아공 등으로 이제 배경으로 옮겨가면서 여러 다양한 방식으로 여러 국가의 이슈를 또 이렇게 우리한테 보여준다는 것 자체로서 뭐 교과서 그 이상이죠.
네. 네.
드라마가 줄 수 있는 분명 효과가 되게 있는 것 같아서 한번 다음에 그 되게 살짝씩 보여주시면서 설명을 한번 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요게 슈가 아무로 섹스 앤 알정이라는 에피소드인데, 이 친구가 이제 학교를 갔다 와서 옷을 갈아입고 이제 청소를 하려고 이제 노래를 틀어놓고 이어폰을 꽂고 춤을 이렇게 추면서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저 사람이 삼촌이에요. 삼촌이어서 너 뭐 하고 있니? 청소하고 있어요. 춤추고 있어요. 그랬더니 뭐 무슨 음악 듣고 있어? 이러면서 나도 한번 같이 들어보자. 근데 얘는 싫은 거야. 옆에 와서 계속 껄떡껄떡거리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근데 이제 저 삼촌이 계속 신체적 불쾌한 신체적 접촉을 하면서 계속 저런 게 계속 있는 거죠. Uncle no 이러잖아요. 이제 삼촌 싫어요.
음.
이러면서 안 돼요 이러고 나가잖아요. 이러면서 이제 삼촌이 쫓아가요. 이러면서 너 뭐 어디 갈 데도 없는데 뭐 어떻게 되겠어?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제 요 장면이 전환이 돼요. 근데 요런 장면도 가감 없이 다 나와요. 아프리카 사회에서는 이제 여러 식구가 많이 함께 사는 경우가 더 많아요.
음.
이제 집에 아무도 없거나 이렇게 돼버리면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발생을 해요. 그런 거를 본다면 이제 이런 아이들이 이거를 이렇게 보고 해소해 나가는 과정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습득을 하게 된다는 거죠. 이게 저 소피라는 여자애가 이제 다른 파트너가 하나 있었어요. 그 파트너가 HIV 양성이 나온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얘는 얘 남자친구예요. <laughs> 그래서 너도 검사를 해봐라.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면서 그런 내용이에요. 이제 HIV 검사랑 양성이 나온 반응에 대해서 서로 어떻게 반응을 하고 어떻게 받아들이고 주변에서도 어떻게 이거를 같이 위로를 해줘야 될지.
네.
네, 이제 꺼주셔도 됩니다.
양성 반응이 나왔다고 하면은 되게 사회적으로 매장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서로 보듬어주고 이제 뭐 병원을 가보자 뭐라든지 뭐 어떻게 해보자라든지 이제 서로 알리는 이런 메시지가 이제 전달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아, 이렇게 자연스럽게 배우겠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게 됐죠.
네. 음.
그 뭐 16세 미만 임신한 친구들 관련된 내용도 정말 가감없이 나오고요.
음.
영상인데 나중에 한번 보시면은 이제 5가지 스텝이 나와요.
네네.
가이드. 이걸 어떻게 해서 검사를 받으러 가고 이제 하는지 DJ가 직접 나와서 되게 힙하게 막 이렇게 해? 막 이러면서 이렇게 소개를 해주는 영상.
음.
그리고 옆에 거는 2020년도 작년에 나왔던 건데 국제 여성의 날 때 이제 어떻게 그 여성들이 자기를 세우고 활동을 해야 될지 얘네가 캠페인 형식으로 영상을 만들었어요.
음. 음.
이거 만약에 이제 접하실 분들은 한번 들어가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으로 셀라비 시리즈 이제 넘어가면은 세네갈의 라탕가 이제 가상의 지역이죠. 거기에 의료센터에서 벌어지는 일상생활의 이야기를 다뤄요.
음. 음.
세네갈이 무슬림이잖아요. 일부 다처제예요.
네. 네.
이제 일부 다처제로 인해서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제 많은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얘기, 뭐 조산사에 대한 얘기, 그리고 그런 새로운 동료들과 함께하는 이제 에피소드 형식의 이제 시트콤 형식이에요. 여기 내용을 보면 16세 결혼해갖고 이제 학교 졸업하고 졸업을 당한 거죠. 시어머니에게 학대를 받거나 강간범과 결혼해야 했던 여성들의 이야기.
음.
기존 드라마처럼 길지가 않아요. 짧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접근을 해야 되니까 짧게 만드는 거예요.
음.
뭐 프랑스 기금이라든지 프랑코포니 국제기구, 뭐 NGO 등 이제 많이 협력을 했고,
일부다처제를 본격적으로 다룬 몇 안 되는 드라마이기도 해요.
네.
근데 이게 아프리카에서도 이 일부다처제가 특히 이제 세네갈 중심으로 해서 많이 퍼져 있는데 아프리카의 언어로 아프리카의 상황을 이렇게 잘 드러내는 그 드라마라서 오히려 일부다처제를 잘 이해할 수 있는 우리가 그것의
음.
맞아요.
문제점과 어려움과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할 수 있는 드라마가 아닌가.
네. 네.
이거 이해 못하면 사실 개발협력도 쉽지 않거든요.
네. 맞아요.
그쵸.
<laughs> 네.
셀라비.
자, 이거에 이어서 이제 다음 대표 주자가 될 만한 이게 이제 와라라는 제목으로 아마 나갈 것 같아요.
음.
아직 방영이 안 됐어요. 이 내용이 티저 영상만 나왔어요.
네.
<laughs> 이거 아직 안 나왔어요.
이거는 못 봤어요, 진짜. 궁금해요.
시놉시스를 말씀을 해드리면 수년간의 망명 끝에 와라라는 사람이 정치에 관여하지 않는 조건으로 고향에 돌아갈 수 있었어요.
음.
근데 지방선거가 시작이 돼요. 근데 그의 제자 중 한 명인 아이차라는 여자애가 있거든요. 근데 그 여자애가 부패와 정치자금 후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그걸 이제 시작을 하더라고요. 이제 거기까지만 티저 영상이 나오는데 이게 총 8개 에피소드로 이루어진대요.
음. 음.
그래서 민주주의랑 뭐 여성 참여, 청소년 정치 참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두 가지로 TV는 와라, 그리고 라디오 시리즈는 디앙케로 RFE에서 방송으로 송출이 돼요.
음.
네.
드라마가 잔잔한 사회 이슈를 좀 다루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생활 속의 이야기가 많이 녹아 있다고 한다면 이거는 오히려 앞으로 아프리카 정치 지형에 대한 영향력을 어느 정도 행사할 수 있는 이런 류의 드라마와 매스미디어가 더 확산이 돼서 다른 지역까지도 이제 간다면 뭐 민주화로 가는 첫 번째 단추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네. 네. 네.
그렇죠.
맞아요.
네.
이제 마지막 콘텐츠예요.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저 여자애가 알리마라는 여자애인데 12살, 13살이에요. 집에서 엄마가 60살의 산이라는 아저씨한테 시집을 보내려고 하는 거예요.
음.
이 친구가 이제 임신을 하고 이제 출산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사산을 하고 그 과정에서 그 방광 질루라고 이제 그거에 찢어져 갖고 계속 소변이랑 소변 아니면은 이제 대변이 계속 새어서 나오는 그런 병에 걸리게 돼요.
음. 음.
그거를 이제 의사가 그거를 막아서 수술을 해주면 돼요. 외과 의사들이 대부분 남자인데 그거를 수술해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해봤자 어차피 돈도 못 받고 돈 받아봤자 NGO 쪽에서 이제 좀 받는 거고 이제 의료 체계 자체가 그렇게 안 되어 있고 지금 아프리카에서는 그 병으로 굉장히 많은 여성들이 이렇게 고통을 받고 있기도 해요.
음. 음. 음.
스크립트가 좀 있어요. 이제 첫 번째 이쪽 왼쪽 스크립트는 가기 싫은데 엄마가 너 그 사람한테 가서 이제 시집 가라.
음.
그 사람보다 너에게 좋은 알맞는 사람은 없다. 가부장적 사회 속에서 폭력적인 강압 그런 거를 이제 나타내 주는 거고 이제 두 번째 스크립트를 또 보실 수 있어요. 옆에 보시면은 그 마마산이라는 사람이 이제 이 친구가 이제 그런 병에 걸렸잖아요.
음.
알리마라는 친구를 공동체 안에서 마녀로 이렇게 낙인을 찍어요. 언어적 폭력이라든지 일반적인 폭력. 그러니까 이게 이 친구가 이제 시집 와서 그렇게 돼버렸으니까 남성만 폭력을 하느냐 남편이 그게 아니라는 거죠. 같은 여성들조차 공동체 안에서 폭력을 한다는 거죠. 결국엔 이 친구가 이 공동체 안에서 폭력을 당하고 마지막에 이제 시장에서 온갖 음식물을 맞아가면서 죽어요.
음.
예, 이런 영화인데 이제 나이지리아에 대해서 여성에 대한 복종과 이런 억압의 문화가 아직까지도 있고 이 내용이 여기를 보시면 이제 이거 이제 개인에서 이제 관계에서 그 다음에 커뮤니티로 갔다 이제 사회로 이제 점점 점점 이게 폭이 커지잖아요.
음.
이거를 이렇게 줄여 다시 반대로 줄여 나갈 수 있다는 생각에서 저는 저걸 넣어놨긴 했는데 이게 미디어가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요.
음.
남성만 갖다가 이제 여성에게 폭력을 하지 말아라 할 것도 아니고 뭐 여성만 갖다가 뭐 목소리를 내라 할 것도 아니에요.
음. 네.
이게 같이 가야 돼요. 그리고 소셜 이렇게 공동체가 같이 가야 되고 사회가 같이 가야 되고 개인도 같이 움직여야 되는 거지 이게 어느 한 분야에만 이게 접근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이게 그래서 문화적인 게 중요하고 네.
근데 이게 잘못됐다라는 거를 계속 던져주는 거는 계속 필요하기 때문에 미디어가 할 수 있는 역할은 이런 것들이 문화로 장착돼 있지만 잘못된 문화다, 끊어야 된다 라는 시그널을 계속 던져줄 수 있는 좋은 역할이 된다면 어느 순간엔 이거에 대한 시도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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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제가 이거를 공부를 하면서 조금 이런 게 더 들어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뭐 지역적 부분을 조금 더 가야 된다. 서브 프로그램 필요하다. 그래서 사회 전반적인 가치를 증진할 수 있는 메시지가 더 전달이 돼야 된다. 그리고 이제 gender safeguard라고 해서 이제 어떤 그런 아직은 그런 가이드라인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우리가 설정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투자 방안 <laughs> 이게 제일 중요하죠. 돈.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직업 창출을 위한 소득 활동 이게 지원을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보면은 이렇게 문화적 접근을 통해서 이제 협력 분야를 효과성을 좀 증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문화적 이제 사업을 단독으로 가는 게 아니라 기존 사업이 가면은 문화 사업이 서브로 같이 가야 된다는 생각이었어요. 저는 이제 two track으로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었어요.
네.
좀 중장기적으로 좀 잡고 이미지도 좀 더 제고를 시키고 다각적으로 접근을 해서 우리 일단 결과 위주로 단타로 뽑아낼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 좀 장기적으로 보고 이제 진짜 우리가 목적하는 개발 협력이 될 수 있도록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음. 음.
그럼 지금까지 그 준비해주신 내용은 다 본 것 같고 혹시 이제 이거를 쓰시면서 좀 더 파보고 싶으셨던 거나 아니면 추가적으로 공부해보고 싶었던 거 좀 있으실까요?
네. 파보고 싶었던 거라면은 좀 이거를 준비를 하면서 다른 곳을 조금 더 봤으면 좋았을 텐데 한쪽 지역에만 너무 <laughs> 집중을 했다는 거, 다른 지역도 좀 보고 싶었다는 거가 하나 있었고요. 매스미디어뿐만 아니라 이제 만화, 애니메이션이라든지 또 이런 것도 조금 더 이제 또 세분화시켜서 좀 보고 싶다는 거, 이제 예술 쪽이나 공연 쪽 이쪽도 좀 보고 싶었었어요.
큐레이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뭐 개발협력에서 이런 사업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고민해 보셨던 게 있으실 것 같은데.
네, 네. 저는 일단 개발협력하면서 문화예술 사업 쪽으로 이제 접근하는 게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대부분의 개발협력 사업이 제가 뭐 다 아는 건 아니겠지만 봤던 거는 뭐 이제 인쇄소 지어주고 식수개발 뭐 해주고 뭐 이런 거였는데 그거랑 좀 덧붙여서 조금 더 문화적으로 갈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그 친구들의 자립성과 창의성을 좀 키워줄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일방적인 기술 교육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거보다 더 한 단계 나아가서 그 사람들이 이제 각자의 생각을 가지고 그걸로 해서 발전시켜서 우리랑 더 많이 교류할 수 있게 조금 더 문화적인 소양이나 이런 걸 또 교류할 수 있는 부분을 조금 찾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그런 게 조금 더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문화 분야 경우에는 현지, 로컬 이런 context가 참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제 발전론적 시각에서 우리가 ODA를 할 때 사업을 개발하고 component를 잘 만들어서 예산을 투입해서 발주를 내고 우리나라의 PMC들이 가서 뭐 이런 걸 구현하고 하는 그 패턴이 문화 분야에도 그대로 copy and paste 되는 게 전 되게 아쉬워요. 그들이 원하는 게 무엇인가를 한번 이렇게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렇게 많은 재원이나 거대한 하드웨어나 이런 걸 원하기보다는 뭔가를 하고 싶어요.
네.
하고 싶은데 얼마 안 되는 그런 예산 이런 게 좀 부족해서 그런 거 요청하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옆에서 이제 잘 관찰해보고 해줄 수 있는 게 뭔가를 처음에 이렇게 같이 협력하면서 진행하다 보면 더 큰 사업, 더 효과성 있는 사업으로 만들어질 것도 같은데 과연 그런 게 지금 가능할까 그런 생각도 조금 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방금 교수님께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좀 아주 작은 것부터 하나씩 시도를 해보고
<clears throat>
네. 네.
우리는 가서 조력자 역할로서 하는 원조 그러면서 협력을 한다라는 생각으로 우리가 조금 더 알고 있는 거 좀 가서 한번 이렇게 알려주면서 이렇게 한번 해볼래?
네.
이 정도로 가야지. 특히 문화 분야는 그게 더 맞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지속적으로 좀 더 연구 개발을 하셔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나아갈 수 있을지 한번 또 발표해 주시고 얘기하는 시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최근에 출판 하나 하셨죠?
네. 출판 하나 했습니다.
네, PPL 마지막으로 하나 들어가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책 놓고 한번 본격적으로 얘기해 볼 텐데 일단 PPL.
아. 네. 알겠습니다. 작년에 카메룬을 못 가게 되면서 아프리카, 특히 서아프리카 예술 지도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했던 시간이 있었어요. 모로코, 세네갈, 뭐 말리, 나이지리아 뭐 등등 해서 비엔날레나 트리엔날레, 그리고 작가군, 그리고 거기에 있는 이제 예술 단체들을 이제 조그맣게 이제 정리를 했던 게 책으로 나왔는데 뭐 엄청 저거 한 건 아니지만 다음번에 한번 들고 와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기로 하고 김한별 큐레이터님의 내용이 좋으시고 유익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네.
네, 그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